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오백.
일주일 만에 다시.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종목 고민 있으실까요?
아프리카TV
네, 아프리카TV 종목 매수가랑 비중 어떻게 되시죠?
사만 천팔백삼십오 원에 이십오 퍼센트요.
네, 이십오 퍼센트 최근에 매수하신 건가요?
네, 그 지난주 금요일 날.
어, 지난주 금요일 어떤 이유로 이 종목 매수하셨을까요?
아, 개인 방송이 요새 많이 하는 것 같고, 예, 그래서 저, 괜찮을 것 같아서.
네. 음, 네, 그럼 생각하신 목표가도 따로 있으실까요?
<laughs> 아, 뭐, 목표가는 따로 없고요.
네.
뭐, 수익이 나면 팔아야죠.
음, 수익이 나길 바라시고, 어, 그럼 전문가님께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어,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전문가님 이 종목 수익을 보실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시나요?
자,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아프리카TV 잘 사셨네요. 좋은 종목인데.
어, 그래요?
네, 사실 저도 이 종목이 한 삼만 원대에 올라갈 때 살려고 했다가 너무 욕심 부렸어요.
네.
저도 너무 싸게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못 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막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건 내 것이 아닌가 보다. 네, 그러고 있었는데 잘 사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저는 너무 비싸게 산 것 같아서.
약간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걱정하실 만한 부분들은 아니라고 생각되는 게 그 수급에 저는 답을 좀 찾고 있어요.
네. 네.
수급에서 답을 찾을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요거 잠깐만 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지금 이 종목을 제가 이 수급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봤어요. 최근에 개인들, 외국인들, 기관들이 누가 누가 사는 거 보니까 개인들은 이번 달 들어가지고 계속 팔고만 있어요. 그죠?
아, 네.
이 매도세가 언제부터 이어지냐면 지난달부터 이어졌어요. 지난달부터 파는 사람은 많은데 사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
제일 많이 팔았어요.
어,
한 달 동안.
음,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는 거의 한 달 동안 한 삼 일을 제외한 모든 날에 매수가 들어왔어요. 계속 삽니다, 그냥.
음, 네.
그러니까 이 종목은 뭐냐면은 외국인이 이만큼 끌어올린 거예요. 제가 살려고 했던 그 삼만 원대부터 사만 원까지 계속 끌어올린 상태예요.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금 많이 사고 있는 상태. 기관들은 어떠하냐?
네.
기관들은 샀다 팔았다를 좀 반복하는 모습들이에요. 최근에는 약간 차익 실현하는 느낌들도 있긴 하지만 저는 이 기관들이 조만간 다시 들어올 것 같아요.
아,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종목의 흐름을 보시면 지금 차트를 제가 주봉 차트를 보게 되면은 매물대가 약간 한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정도에 걸려 있어요.
네.
이게 뭐냐면 과거에 물렸던 사람들이 이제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가격입니다. 이만큼만 올라오면 난 팔아야지 하고 기다리는 구간들인데 그 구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기관들은 약간 차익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데 또 외국인이 그걸 받쳐주니까 의외로 이제 공백이 안 생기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는 잘 사셨다고 생각이 들고 주가가 만약에 삼만 오천 원까지도 밀릴 수도 있어요.
네.
만약에.
좀 빠진다고 하면은 고점까지 밀릴 수는 있지만 그 정도 잘 지켜준다고 하면 전 다시 한번 올라올 수 있을 종목이라고 보고 어, 매도가를 제가 잡아드리자면 어차피 실적은 뭐 보셨겠지만 좋은 회사 실적 잘 나오고 있어요.
아, 예. 네. 네.
그죠?
네.
매년 늘고 있죠? 이런 회사가 흔치 않습니다.
네.
그래서 실적은 잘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주가가 올라간다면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사이 여기 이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같이 저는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래서 목표가는 너무 길게 보지는 마시고요.
네.
아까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수익 나면 팔아야죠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짧게나마 뭐 한 제가 수익 계산해 보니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요 정도 구간 발생하면 거기서 정리 한번 하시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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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중에 만약에 이 종목을 다시 보시고 싶으시다고 하면은 삼만 오천 원을 기억하셨다가 그 부근가에 내려오면 다시 한번 공격해봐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올라간 다음에 팔고 내려왔을 때 다시 공격해서 또 올라갈 때 팔고 이렇게 이제 파동을 그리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드리고요.
아. 아. 네.
정말 만약에 바로 가지 못하고 바로 삼만 오천 원 구간까지 밀린다라고 하면은 요거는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추가 매도 담으셔도 상관은 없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실적이 괜찮으니까.
음.
다만 비중을 너무 많이 담지는 마시고 그쯤에서 한 번 더 담으셔서 단가를 조금 낮추시는 거는 괜찮아요.
아. 네.
그래서 만약에 네, 그렇게 해서 만약에 비중이 늘어났잖아요.
아, 오 퍼센트까지. 네. 네.
그러면은 올라갈 때 본전 구간까지 갔을 때 일단 물량을 줄여주셔야 돼요.
그렇죠.
그쵸?
예. 예.
근데 보통 하다 보면은 물량이 이만큼 되다 보니까 이거 좀만 더 가면 수익 많이 날 것 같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혼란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아. <laughs>
그래서 어, 그쵸?
그, 그렇죠.
이미 뭐 매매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전 갔을 때 비중 좀 반 정도 줄이시고 나머지 수익 내시는 거 이렇게 좀 긴 전략이지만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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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